유전자를 조작한다고? 말세야 말세. 절대 안 돼. 여러분, 혹시 유전자 편집 기술 얘기 나올 때마다 이런 생각 드시지 않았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 건 아닐까 하면서 걱정했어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인류 역사상 절대 안 된다, 말도 안 된다고 했던 과학기술들이 결국 우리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들었는지 말이에요. 1543년 코페르니쿠스가 지구가 돈다고 했을 때 사람들 반응이 어땠는지 아세요? 미친놈이야. 지구가 돌면 우리가 다 떨어져 나가겠어 하면서 난리가 났어요. 교회에서는 신을 모독하는 일이라고 했고요. 1796년 에드워드 제너가 천연두 백신을 만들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소의 병을 사람에게 옮긴다고? 사람이 소가 되겠어 하면서 엄청 반대했죠. 저도 그 시대에 살았다면 무서워했을 것 같아요. 1865년 파스퇴르가 세균이 병을 일으킨다고 했을 때는 어땠을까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게 어떻게 병을 일으켜, 헛소리야 하면서 의사들조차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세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기술들 덕분에 우리가 얼마나 오래 건강하게 살고 있는지요. 조선시대 평균 수명이 40세였는데 지금은 80세가 넘잖아요. 그런데 말이에요. 지금 유전자 편집 기술도 똑같은 상황에 있어요. 많은 분들이 무서워하고 걱정하시지만 이 기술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희망적인 미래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박사의 시니어 지식 채널 미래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사와 과학을 넘나드는 지식의 바다 속으로 저 오박사가 안내하겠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 순간에 팍 늙는 겁니다. 더 이상 주눅들지 말고 저와 함께 미래 지식들을 쌓으셔서 자존감 넘치는 인생 살아봅시다. 잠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 오박사에게 더 좋은 미래 지식을 전해드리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저희가 어릴 때 배운 상식 중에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게 있잖아요. 너무 당연해서 의심해 본 적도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당연한 사실이 한때는 목숨을 걸고 주장해야 하는 위험한 이론이었다는 거 아세요? 1543년 폴란드의 천문학자 니콜라우스 코페르니쿠스가 천체의 회전에 관하여라는 책을 출간했어요. 이 책에서 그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 태양 주위를 돈다고 주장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 당시에는 정말 세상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주장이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당시 사람들은 2000년 동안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고 모든 천체가 지구 주위를 돈다는 프톨레마이오스의 천동설을 믿고 있었거든요. 교회에서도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지구를 우주의 중심에 두셨다고 가르쳤고요. 그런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아니에요, 지구가 돌아요라고 하니까 저도 그 시대에 살았다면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말도 안 돼. 지구가 돌면 우리가 다 떨어져 나가겠어. 실제로 사람들의 반응이 그랬어요. 지구가 돌면 새들이 어떻게 날아다녀? 떨어질 텐데 건물들이 다 무너지겠어. 바다 물이 다 쏟아질 거야. 이런 걱정들이 쏟아졌어요. 더 심각한 문제는 종교적 반발이었어요. 가톨릭 교회에서는 이를 신성모독이라고 규정했어요. 성경에 태양이 멈췄다는 구절이 나오는데 태양이 움직이지 않으면 어떻게 멈출 수 있냐는 논리였죠. 그래서 코페르니쿠스는 자신의 이론을 발표하는 것을 무척 두려워했어요. 실제로 그는 자신의 책이 출간되는 날 세상을 떠났어요. 마지막까지 교회의 탄압이 무서웠던 거죠. 그 후 갈릴레이 갈릴레오가 망원경으로 코페르니쿠스의 이론을 증명했어요. 목성의 위성들이 목성 주위를 도는 것을 관찰한 거죠. 봐요. 모든 천체가 지구 주위를 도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갈릴레이의 운명은 어땠을까요? 1633년 종교재판에서 지구가 돈다는 주장을 철회하라는 강요를 받았어요. 70세의 늙은 갈릴레이는 무릎을 꿇고 지구는 돌지 않습니다 라고 말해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작은 목소리로 그래도 지구는 돈다고 중얼거렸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죠. 저도 그 나이에 그런 상황에 처했다면 정말 무서웠을 것 같아요. 결국 교회가 갈릴레이의 이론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은 1992년이에요. 무려 359년이나 걸린 거죠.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가 갈릴레이가 옳았다고 공식 인정했어요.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이론이 인정받은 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인류는 우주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바탕으로 엄청난 발전을 이뤘어요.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 케플러의 행성운동 법칙 같은 위대한 발견들이 이어졌고요. 결국 인공위성을 쫓고 달에 가고 우주 정거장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GPS도 인공위성 덕분에 작동하는 거잖아요. 날씨 예보도 통신도 모두 인공위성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에요. 만약 그 당시 사람들이 계속 지구가 돈다는 건 말도 안 돼 라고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지금도 촛불 켜고 살고 있을지도 몰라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이런 과학적 발견 중에 어떤 게 가장 놀라우셨나요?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마스크 쓰고 손 씻는 게 일상이 됐잖아요. 그런데 불과 150년 전만 해도 세균이라는 것의 존재를 아무도 믿지 않았다는 거 아세요? 저도 이 얘기 처음 들었을 때 정말 놀랐거든요. 1865년 프랑스의 루이 파스퇴르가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생물이 병을 일으킨다고 주장했어요. 당시 사람들 반응이 어땠을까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게 어떻게 병을 일으켜? 말도 안 돼 하면서 코웃음을 쳤어요. 그 당시에는 나쁜 공기 때문에 병이 생긴다고 믿었거든요. 미아즈마라고 해서 썩은 공기, 악취가 나는 공기가 병을 일으킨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의사들도 수술할 때 손을 씻지 않았어요. 뭘 씻어? 공기가 나쁜 거지 손이 더러운 게 문제야? 상상해보세요. 의사가 수술할 때 손도 안 씻고 수술 도구도 그냥 쓰고, 저도 그 시대에 살았다면 정말 무서웠을 것 같아요.
헝가리의 이그나츠 제멜바이스라는 의사가 있었어요. 이분이 의사들이 시체 해부하고 나서 손 안 씻고 산모를 진료하니까 산욕열로 많이 죽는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손을 소독하자고 주장했죠. 그런데 다른 의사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무슨 소리야. 의사인 우리 손이 더럽다고? 하면서 오히려 제멜바이스를 따돌렸어요. 결국 제멜바이스는 정신병원에서 쓸쓸히 생을 마감했어요. 저도 나이 들면서 새로운 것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 잘 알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 의사들도 비슷했을 것 같아요. 자신들이 평생 해온 방식을 바꾸라고 하니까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거죠. 파스테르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현미경으로 세균을 보여주면서 봐요. 여기 작은 생물들이 있어요 라고 했지만 사람들은 그건 그냥 먼지야 하면서 믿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 1876년 로베르트 코흐라는 독일 의사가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했어요. 탄저병에 걸린 소의 피에서 세균을 분리해서 건강한 소에게 주사했더니 그 소도 탄저병에 걸리는 거예요. 봐요. 정말 세균이 병을 일으켜요. 그제서야 의학계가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많은 의사들이 말도 안 되라고 했어요. 더 재미있는 건 백신 이야기예요. 1796년 영국의 에드워드 제너가 천연두 백신을 개발했어요. 그런데 이 백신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세요? 소의 우두를 사람에게 접종한 거예요. 상상해보세요. 소의 병을 사람에게 옮기겠다고 하는데 어떤 기분이 들까요? 당시 사람들은 정말 경악했어요. 미친놈이야. 사람이 소가 되겠어. 뿔이 날 거야. 우유를 먹고 싶어질 거야. 실제로 그런 풍자화도 많이 나왔어요. 백신 맞은 사람 몸에서 소가 자라나는 그림 같은 거 말이에요. 저도 그 시대에 살았다면 무서워서 백신 못 맞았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너는 과감하게 실험을 계속했어요. 우두에 걸린 농장 처녀의 손에서 고름을 채취해서 8세 소년에게 접종했어요. 그리고 6주 후에 천연두를 접종했는데 그 소년이 천연두에 걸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도 사람들은 계속 반대했어요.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내린 병을 인간이 막으려 한다며 반대했고, 의사들은 자신들의 생계가 위협받는다며 반대했어요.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백신 덕분에 천연두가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졌어요. 1980년 세계보건기구가 천연두 박멸을 선언했죠. 인류가 질병을 완전히 정복한 첫 번째 사례였어요. 지금 우리가 맞는 독감 백신, 코로나 백신, 어릴 때 맞은 여러 백신들 모두 제너의 말도 안 되는 아이디어에서 시작된 거예요. 파스테르의 세균 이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손 씻기, 소독, 항생제 치료, 모든 현대 의학의 기초가 된 거예요. 만약 그 당시 사람들이 계속 세균은 존재하지 않아, 백신은 위험해 라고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지금도 전염병 때문에 평균 수명이 40세 정도였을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백신이 가장 고마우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 혹시 수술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저도 몇 년 전에 작은 수술 받았는데 마취하고 나니까 정말 아무것도 못 느끼더라고요. 그런데 마취가 없던 시절을 상상할 수 있으세요? 1846년 이전까지만 해도 수술은 정말 끔찍한 일이었어요. 환자를 나무에 묶어놓고 입에 나무 토막을 물려서 혀를 깨물지 않게 하고 그 상태에서 수술을 했어요. 당연히 많은 환자들이 고통으로 쇼크사하거나 출혈로 죽었죠. 그래서 그 당시 외과의사들은 수술 속도가 생명이었어요. 다리 절단 수술을 2분 안에 끝내는 의사가 명의였거든요. 저도 상상만 해도 끔찍해요. 1846년 10월 16일 보스턴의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에서 역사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윌리엄 모턴이라는 치과의사가 에테르를 사용해서 마취 수술을 시연한 거예요. 수술이 끝나고 환자가 깨어났을 때 아픈가요? 라고 물어봤는데 환자가 전혀 아프지 않았어요 라고 답했어요. 수술실에 있던 의사들이 모두 깜짝 놀랐죠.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하지만 많은 의사들은 처음에 마취를 반대했어요. 고통 없는 수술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주신 고통을 인간이 없앨 수 있나? 심지어 고통이 없으면 환자가 수술에 집중하지 않아서 더 위험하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도 했어요. 저도 그 시대에 살았다면 무서웠을 것 같아요. 의식을 잃게 하는 약물이라니 혹시 죽는 건 아닐까? 특히 종교계의 반발이 심했어요. 성경에 해산의 고통이 나오는데 출산할 때 마취를 쓰면 신의 뜻에 어긋난다는 거였어요. 1853년 빅토리아 여왕이 여덟 번째 아이를 낳을 때 마취를 썼는데 그제서야 조금씩 받아들여지기 시작했어요. 여왕이 하는데 나쁠 리 없지 않나? 그런데 마취의 발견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의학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 의사들이 시간에 쫓기지 않고 정확하고 정교한 수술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복잡한 심장수술, 뇌수술, 장기 이식 같은 것들이 모두 가능해진 거죠. 1895년 또 다른 말도 안 되는 기술이 등장했어요. 빌헬름 렌트겐이 엑스레이를 발견한 거예요. 처음에 사람들은 몸속을 들여다본다고? 그건 마법이야 라고 했어요. 렌트겐이 아내의 손을 엑스레이로 찍어서 뼈와 반지가 보이는 사진을 공개했을 때 사람들은 정말 놀랐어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하지만 역시나 반대 목소리가 컸어요. 신체의 은밀한 부분까지 다 보인다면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어. 옷을 투시할 수 있다면 사생활 침해야. 심지어 엑스레이 때문에 사람이 죽을 수도 있어 라는 걱정도 있었어요. 실제로 런던의 한 의류 회사에서는 엑스레이 차단 속옷을 팔기도 했어요. 납을 넣어서 엑스레이를 막는다는 거였죠. 저도 그 시대에 살았다면 사고 싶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엑스레이의 의학적 가치는 곧 증명됐어요. 뼈가 부러진 걸 수술하지 않고도 확인할 수 있고 폐결핵 같은 질병도 조기에 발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1차 대전 때는 전장에서 엑스레이가 큰 활약을 했어요. 총알이나 파편이 몸 어디에 박혔는지 정확히 알 수 있어서 많은 생명을 구했죠. 마리 퀴리가 직접 엑스레이 장비를 가지고 전장을 돌아다니면서 부상병들을 도왔어요. 지금은 어떤가요? CT 촬영, MRI, 초음파.
우리 몸속을 들여다보는 기술이 일상이 됐잖아요. 암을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고 뱃속 아기의 건강 상태도 미리 확인하고, 제가 요즘 정기검진 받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런 기술들이 없었다면 저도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마취 기술도 엄청나게 발전했어요. 지금은 국소 마취, 전신 마취, 척추 마취, 환자 상태에 맞춰서 안전하게 시술하잖아요. 저도 치과 치료받을 때 마취 한번 맞으면 정말 편하더라고요. 만약 그 당시 사람들이 계속 마취는 위험해, 엑스레이는 사생활 침해야 라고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지금도 수술받기가 무서워서 작은 병도 큰 병으로 키웠을 거예요. 여러분은 현대의학 기술 중에 어떤 게 가장 고마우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보신 이야기들 어떠셨어요? 지구가 돈다는 것, 세균의 존재, 백신, 마취, 엑스레이 모두 처음에는 말도 안 돼 라고 했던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결국 인류에게 엄청난 도움이 된 기술들이에요. 이제 저희는 또 다른 말도 안 되는 기술 앞에 서 있어요. 바로 유전자 편집 기술이에요. 저도 처음 들었을 때는 조물주 영역에 도전하는 건 아닐까 하면서 무서웠거든요. 2020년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 기술을 개발한 에마뉘엘 샤르팡티에와 제니퍼 다우드나가 노벨화학상을 받았어요. 이 기술로 우리는 DNA를 마치 워드 프로세서에서 글자를 수정하듯 정확하게 고칠 수 있게 됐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죠. 유전자를 조작한다고? 그럼 사람이 괴물이 되는 거 아니야? 자연의 섭리에 어긋나는 일이야. 저도 그런 걱정 이해해요. 당연한 반응이에요. 그런데 역사를 되돌아보세요. 갈릴레이도 처음에는 이단자 취급받았지만 결국 그의 이론 덕분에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고 인공위성까지 쏠 수 있게 됐잖아요. 파스퇴르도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 따위는 없어 라는 조롱을 받았지만 결국 그의 발견 덕분에 우리가 감염병을 정복할 수 있게 됐고요. 유전자 편집도 마찬가지예요. 이 기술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미래는 정말 놀라워요. 먼저 유전질환 치료 분야를 보세요. 지금까지 치료할 수 없다고 여겨졌던 겸상적혈구병, 베타지중해혈증 같은 병들이 실제로 치료되고 있어요. 2023년 미국에서 승인된 카스게비라는 치료제로 환자들이 평생 고통에서 벗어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놀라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치매, 파킨슨병, 당뇨병, 심장병, 이런 질병들도 유전자 편집으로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있어요. 저처럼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정말 희망적인 소식이에요. 현재 과학자들이 노화 자체를 늦출 수 있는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 몸의 DNA 수리 시스템을 다시 작동시켜서 120세, 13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시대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런 게 정말 가능해요? 하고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거든요. 하지만 이미 실험실에서 늙은 쥐를 젊게 만드는데 성공했어요.
야마나카 신야라는 일본 과학자가 발견한 야마나카 팩터라는 유전자 4개를 늙은 세포에 넣으면 그 세포가 젊은 상태로 돌아가요. 하버드 대학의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팀도 늙은 쥐에게 이 기술을 적용해서 젊게 만드는데 성공했고요. 물론 아직 사람에게 바로 적용하기에는 안전성 문제가 있어요. 너무 많이 넣으면 암세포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과학자들이 적정 용량을 찾아내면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질 거예요. 농업 분야에서도 혁신이 일어나고 있어요. 가뭄에 강한 쌀, 영양가가 높은 토마토, 병충해에 강한 작물들. 이런 것들이 유전자 편집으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기후변화 시대에 정말 필요한 기술이죠. 환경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요. 플라스틱을 분해하는 미생물, 이산화탄소를 더 많이 흡수하는 나무, 이런 것들로 지구 환경을 보호할 수 있게 될 거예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성이에요. 과학자들도 이를 잘 알고 있어서 매우 신중하게 연구하고 있어요. 2015년 국제 유전자 편집 정상회의에서는 후대로 전해지는 유전자 편집은 금지하고 치료 목적의 체세포 편집만 허용한다고 합의했어요. 2018년 중국의 허젠쿠이라는 과학자가 무책임하게 유전자 편집 아기를 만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비난받았잖아요. 결국 그는 3년 징역형을 받았고요. 이런 일들 때문에 더욱 엄격한 규제가 만들어졌어요. 현재 승인된 유전자 편집 치료는 모두 환자 본인만 치료되고 자녀에게는 전해지지 않는 체세포 편집이에요. 이것은 안전하고 윤리적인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격이 비싸다는 것도 걱정이지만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될 거예요. 처음에 컴퓨터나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도 엄청 비출지만 지금은 누구나 사용하잖아요. 구글, 아마존 같은 큰 기업들이 수백조 원을 투자하고 있어요. 경쟁이 치열해지면 자연스럽게 가격도 내려갈 거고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될 거예요. 여러분, 과거를 보세요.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이, 파스퇴르, 제너. 이분들이 말도 안 된다는 반대에도 굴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고 편리하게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유전자 편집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무섭고 걱정되지만 충분한 안전성 검증을 거쳐서 우리 삶을 혁신적으로 바꿀 거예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유전자 편집 기술로 어떤 질병이 가장 먼저 정복되기를 바라시나요? 여러분, 오늘 함께 여행한 과학사는 어떠셨어요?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이 많았죠? 지구가 돈다는 발견에서 시작해서 세균과 백신, 마취와 엑스레이, 그리고 유전자 편집까지 모든 것이 처음에는 말도 안 돼, 위험해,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일이야 라는 반대에 부딪혔어요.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모두 인류에게 엄청난 도움이 되는 기술들이 됐잖아요. 덕분에 우리가 조선시대 평균 수명 40세에서 지금 80세 넘게 살 수 있게 된 거고요. 이제 유전자 편집이라는 새로운 기술 앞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과거의 선조들처럼 무작정 두려워하며 반대할 건가요? 아니면 신중하게 연구하면서 인류의 미래를 위해 발전시켜 나갈 건가요? 저는 69세의 나이에도 이 기술에 대해 희망을 가져요. 왜냐하면 과학사를 보면 인류는 항상 지혜롭게 문제를 해결해왔거든요. 피임약이 나왔을 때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다며 반대했지만 지금은 여성의 자유를 보장하는 중요한 수단이 됐어요. 시험관 아기 기술도 처음에는 자연스럽지 않다며 반대했지만 지금은 불임 부부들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어요. 최초의 시험관 아기인 루이스 브라운은 이제 45세가 되어 건강하게 살면서 자신도 자연임신으로 아이를 낳고 살고 있어요. 유전자 편집도 마찬가지예요. 충분한 안전성 검증과 윤리적 고민을 거쳐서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발전할 거예요. 지금도 전 세계 과학자들이 매우 신중하게 연구하고 있어요. 국제적인 가이드라인도 만들어졌고 각국 정부도 엄격한 규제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자신이에요. 이런 놀라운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건강관리를 잘해서 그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해요. 10년, 20년 후에 정말 혁신적인 치료법들이 나올 텐데 그때까지 건강하게 살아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런 기본적인 건강 수칙들이 지금 더욱 중요해졌어요. 미래의 의학 기술과 현재의 건강한 생활 습관이 만나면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저도 매일 걷기 운동하고 금연하고 술도 적당히 마시려고 노력해요. 아, 이 나이에 뭘 이라고 하지 말고 20년 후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라는 마음으로 관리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70세, 80세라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의학기술의 발전 속도를 보면 여러분이 90세, 100세가 될 때까지는 정말 놀라운 치료법들이 나와 있을 거예요. 치매 걱정, 파킨슨병 걱정, 암 걱정, 이런 것들도 점점 줄어들 거예요. 유전자 편집 기술로 이런 질병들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게 될 테니까요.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은 더욱 놀라운 세상에서 살게 될 거예요. 유전질환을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들이 거의 없어지고 모든 사람이 건강하게 120세, 130세까지 살 수 있는 시대가 올 거예요. 농업도 혁신될 거고 환경 문제도 해결될 거고 정말 꿈같은 세상이 펼쳐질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변화의 출발점은 우리의 마음가짐이에요. 새로운 기술을 무작정 두려워하지 말고 신중하면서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세 말이에요. 과거 우리 선조들이 지구가 돈다는 사실을 받아들였듯이, 세균이 존재한다는 것을 믿었듯이, 백신이 안전하다는 것을 신뢰했듯이 말이에요. 물론 무턱대고 믿으라는 게 아니에요. 충분한 검증과 안전성 확인은 반드시 필요해요. 하지만 검증된 기술에 대해서는 용기 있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의학 기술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여러분, 오늘 긴 여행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과학사를 통해 본 인류의 지혜와 용기, 그리고 끝없는 도전 정신, 정말 감동적이지 않았나요? 갈릴레이가 70세의 나이에도 그래도 지구는 돈다고 말한 용기, 파스퇴르가 모든 반대에도 굴복하지 않고 세균 이론을 증명한 끈기, 제너가 위험을 무릅쓰고 백신을 개발한 헌신. 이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건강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 앞에는 유전자 편집이라는 새로운 기술이 놓여 있어요. 분명 처음에는 두렵고 걱정될 거예요. 저도 그래요. 하지만 과거의 경험을 보면 인류는 항상 현명하게 문제를 해결해 왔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희망을 잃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지금부터 건강관리를 잘하는 거고요. 10년 후, 20년 후에 우리가 만날 새로운 세상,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치매 걱정 없는 100세, 암 걱정 없는 노년, 활기찬 120세 인생. 그 꿈 같은 세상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에요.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휴식, 긍정적인 마음가짐. 이런 것들로 미래의 혁신적인 의학 기술을 만날 준비를 하세요. 과학은 우리의 친구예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희망을 주는 동반자예요. 다음 편에는 불로장생의 시대 어디까지 왔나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볼 예정이에요. 주변의 친구분들께 트로트 프로만 너무 보시지 말고 우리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함께 공부하자고 이 영상 공유도 부탁드려요. 과학기술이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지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희망찬 미래를 향해 함께 걸어가요. 지금까지 오박사의 미래시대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